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지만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주제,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차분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누구나 카드를 쓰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현금이 필요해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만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방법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는 분들도 꽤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왜 이 방법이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조용히 활용될까요? 우선 빠른 처리 속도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카드로는 심사와 대기 절차가 필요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승인 과정 없이 보통 10분에서 20분 이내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됩니다. 특히 은행이 문을 닫은 늦은 밤이나 주말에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죠. 또 하나는 이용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는 점입니다. 직업이 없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경우, 심지어 신용등급이 낮아도 본인 명의의 카드만 있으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초년생, 프리랜서, 전업주부, 일시적으로 소득이 없는 분들에게 현실적인 비상금 루트로 선택되곤 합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건 수수료입니다. 대개 15%에서 20% 정도가 일반적인데 터무니없이 낮은 수수료를 내세우는 곳은 되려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인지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카드사에서 비정상 결제로 판단할 수 있다는 리스크도 있습니다. 너무 잦은 이용이나 반복적인 거래는 추후 카드 사용에 제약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급박한 상황에서 단기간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정보 없이 시도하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으니 반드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는 직접 사용해본 사람들이 경험을 공유하면서 인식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준비금이 필요했는데 해결됐다, 아이 교육비를 제때 마련했다는 실제 사례들을 보면 상황에 따라 분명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비상시에만 한정적으로 생각해야 하고 반복적인 사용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카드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정도로만 알아두셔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확인한 안전한 업체 정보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해 보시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